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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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엔 무슨 시간이죠?
아, 이번에 만두 시간이죠, 만두.
만두 만두. 예. 아까 공연할 때 보셨듯이 만두 만두 씬이 있어요. 그때 우리가 율동을 하는데 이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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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편안하게 사진 찍으시는 분들은 사진 찍으셔도 되고, 그다음에 같이 율동 같이 이렇게 동작이죠?
그죠?
율동.
그렇죠.
네. 같이 해주실 분들은 편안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뻥 이게 말고요.
만두,
자, 그리고 또 다음에 또 뭐 있죠?
아, 또 중요한 게 있죠. 네.
예. 손 네, 흔드는 반짝반짝 있습니다.
흔드는. 반짝반짝.
이것도 편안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갈까요?
네.
네. 갑니다.
1, 2, 1, 2, 3, 4. 만두, 콜롬비아 딤섬,
뭐 이탈리아 라비올리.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예.
만두 만두 시작할게요.
자, 같이 한번.
네, 5, 6, 7, 8.
다 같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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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네.
One more time.
한 번 더, 이 친구. 한 번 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우리 미호의 자, 오늘 해요.
정말
오랜만에 해요. 자, 미호입니다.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 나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접니다. 접니다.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렀지.
써니보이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조심히 들어가시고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좋은 주말, 건강하고 행복하신 주말 보내시고요.
예, 건강 행복하고. 네, 네.
네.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는. 하고 갈까요?
네?
저녁 있잖아요.
형 오늘 성일이 형 계시니까 그런 개그 하나도 안 하시네요.
네.
나는 아니야.
왜?
원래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아니, 그건 내가 더 잘 알지.
솔직히 잘하는데
하나도 안 하네요.
<laughs>
그래도 이제 진지하게 할 때 또 뭐를 보여줘?
하나만 보여주세요.
먹어보고 싶은데.
장미로 이행시.
장미?
장미로 이행시.
아, 그래.
자, 장.
장!
저 장발이에요.
잠깐만, 저는 왜 들어가? 장으로 시작하는데.
저 장 이렇게 되는데?
장발이에요. 아, 다시 해주세요.
뭐라고 다시 다시.
자, 시작.
장.
장!
장발이에요.
잠깐만. 바꿀래. 장미 반대로 미장 시작. 미!
미용원 갈래요.
미.
미용원이요. 미용실 말고 미용원.
이용원.
아, 미용원
아.
미용원 갈래요.
갈래요? 장!
장.
장발이니까.
인사하자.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괜히 주말 저희가 기분 나쁘게 해드린 것 같네요.
네.
네, 빨리 이럴 땐 빨리 정리하고 인사하고 가시죠.
예, 알겠습니다.
네, 가시죠.
예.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야, 너 왜 갑자기 그런 거야?
<laughs>